자, 오늘까지 장관님 들으세요.
네네.
조금입니다.
네네.
내일부터는 사리예요. 사리가 뭐죠?
예, 물살이 좀 세진, 예, 지금.
세죠? 그러면은 조금 때도 안 됐는데 사리 때 어떻게 구조할 방법을 방안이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까?
예, 예, 좀 설명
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좀 뭐랄까 좀 과잉으로 알려져 있는 게 마치 내일부터는 수색을 못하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아니 그러면 비관적인 지금보다 지금 많이 나와요. 열다섯 구 나와요.
그거는
아니 잠깐만, 열다섯 구 나오는데 지금보다 낙관적으로 생각해도 되겠습니까? 비관적으로 생각해야겠습니까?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어디에 계신지 어떻게 알, 알 수 있겠습니까?
아니 왜 그걸
그러나 작업은 계속 작업은 작업은 개, 작업은 계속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요, 물이요, 물이요. 다섯 물, 다섯 물, 일곱 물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지금 뭐 언론에서 뭐 다이빙벨이라든가 여러 개 나오는데, 자, 계속 이 방법으로 갈 거예요? 없어요, 지금 계획이. 예?
그쪽 팀에서는 다이빙 그 제가 오늘 가니까 다이빙 벨인지 뭐 그것도 그거 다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배에.
아, 있는 걸 쓰느냐 쓰냐 묻는
그러나
다이빙벨은
거예요.
그러나
저번에
예.
지금은 이 방법이 낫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가가지고 벨 그거 안 된다고
예?
이 방법이 낫다고 합니다.
포기했잖아요.
이 방법이
지금은.
몰래
낫고.
예.
임대했답니다. 몰래.
이 방법이 낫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계속 지금 이 방법으로 간다는 거예요?
봤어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아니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물이, 물 상황이 바뀌고 뭐 사람이 못 들어갈 정도가 되면 다른 방법을 또 쓰고 그러는 거죠.
예.
그럼 계획이 없잖아요.
다른 방법, 어떤 방법이냐, 그러니까.
방법은 이야기할 때 그럴 때 만약 다이빙벨이든 철망이든 동원할 수 있는 거 해봐야죠.
아직까지 계획이 없습니까? 자, 잠깐만요. 일단 빠져보세요. 해수 장관님.
예, 예.
지금 구조가 스킨스쿠버 말고 다른 방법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네네. 예, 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지금 이제, 그, 머구리 방식으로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게 어차피 그, 그 방법 맞춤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방법
예, 예.
그 방법 말고,
말고 새로운 방법들에 대해서.
말고, 예, 다양한 방법은 계속 연구하고 있는 걸로.
예.
누가요?
이제 예, 예.
없네요.
연구해갖고 언제 결과가 나옵니까?
자,
그 계속 검토하고 또 투입 여부를
아, 지금 뭐 연구하라고 우리 애들 거기다 넣는 줄 알아요, 지금?
아, 자, 차장님.
다이빙 벨도, 다이빙 벨도, 예, 다이빙 벨도 필요하면 투입을 하라고 제가 지시하고 있습니다.
좀 다른 방법이 없다는 얘기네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랑 계획이. 자, 보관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니 어떤 방법을 지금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게 말씀,
아, 제가 묻는 건, 자, 이거예요. 지금 현재 방법 있지 않습니까? 자, 그, 물, 그, 조류가 더 심하거나 아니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있냐 묻는 거예요. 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방법 말고, 뭐 물이나 지금 뭐 스킨 스쿠버, 스쿠버 이런 거 말고 다른 대안.
그거는 저희들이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 묻는 거예요. 연구야.
지금
연구야 앞으로 계속 해야죠, 연구는.
연구하고 있다는 건 생각도 없고 할 의지도 없고.
연구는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고, 현재 나와 있는 걸 묻는 거예요.
어, 지금 하고 있는 방식으로도 어제 아래 계속 삼십 분 이상씩 저희 수습하고요.
네. 네.
현재도 오전에도 진짜 현재까지 열두 분 수습하고 오후에도 있을 수 있고 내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아, 참네. 아, 아니. 제가 묻는 거는, 자, 현재 나와 있는 방법이 있는가 묻는 거예요. 자꾸 왜 다른 말을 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없어요?
장관님, 장관님이 답변하세요.
예, 예, 예.
사고가 이렇게 크게 나면은 자, 플랜, 마스터 플랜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일 안이 있고 일 안이 안 됐을 때 이 안, 이 안이 안 됐을 때 삼 안 이렇게 계획을 잡, 잡지 않습니까요?
네네.
그러면 그것을 스킨스쿠버 말고는 안이 없었다는 소리 아닙니까?
잡았어요, 진짜?
결론적으로. 그렇죠?
아니, 맞습니까?
대답하세요.
그, 아, 잠깐만요.
스킨스쿠버하고 머구리하고
그거 장관님이 답변하세요.
아니, 장관님이 답변하세요,
장관님. 아,
그리고 다이,
장관님.
총 포스트가 그걸 모르셔.
다이빙벨하고 아니 아니 제가 얘기는 다 듣고 있죠.
이게 답변하십시오. 그게 대해서.
예. 예, 그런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가 판단해가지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해경, 해군, 또 민간 잠수 전문가들 거기서 협의해가지고 거기서 결정되는 대로 해경이 총지휘자가 돼가지고 어, 시행을 하도록 그렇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본부장한테 장관의 차장이나 청장들이 장관한테 보고도 않고 실행을 합니까?
네. 네. 예, 그거는 이제 기술 부분은 다 위임을 해놓고 있습니다. 제가 기술 뭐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지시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족같은 거 그러면 본부장한테 안 묻고 누구한테 물어야 돼? 기술자한테 물어야 돼?
아니, 그러나 이제, 그러나 저한테 다 보고, 다 저한테, 예, 그, 거기서 협의된 결과는 저한테 보고 다 합니다.
예? 뭐, 이 족같은 나라가 다 있어. 어떻게 본부장한테 보고도 실행을 합니까? 예? 이 큰 재난을 말이 됩니까, 그게? 아, 좋습니다. 선, 선조치하고 후보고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아, 보고하죠.
모르신다고요, 그거를?
보고합니다.
예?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걸 다른 계획이 뭐 있냐고요, 지금?
보고하는데 모르잖아.
네.
예?
다이, 다이빙벨도, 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없습니까, 지금 차장님? 자, 머구리, 머구리하고 따이고 말고 계획이 있냐고요? 연구하고 있는 거는 영원히 해야 됩니다. 왜? 재난은 항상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나타나 있는 게 있냐고요, 대안이. 대안이 있습니까?
말씀하신 뭐 다이빙벨 그런 것도 도움이 될 만하면 그런 것도 할 거고요.
할 거고가 아니고.
아니, 다이빙, 잠깐만.
하려고, 아유.
아, 잠깐만요. 아, 저번에, 사장님 저번에 다이빙 벨에 대해서는 알오브이인가 그죠?
알오브이하고는 다릅니다.
벨이 틀립니까?
다이빙벨하고, 예, 그거는 모양이 틀리고요.
다이빙벨은
벨은 그때 안 된다고 그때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저는 다이빙벨 아니 그 다이빙벨 안, 안
아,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요?
쓰신다 그랬어요. 그 쓸모가 없다고.
자, 아버님, 아버님, 하지마. 왜 그래?
쓸모없다고 안 쓰신다 그랬어요.
어차피 같이 죽을 겁니다, 저는.
아, 참.
어차피 같이 죽을 거니까.
근데 이제 물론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결국은 아 물론 다른 파트에서 충분히 검토를 해서 그거는 뭐냐면 이제 결국은 인양과 관련된 부분인데 아직은 그래도 다 우선 수습하는 게 우선입니다.
예, 예.
그래서 결국 인양 부분하고 자세를 바꾸는 거하고는 다 같이 연결이 됩니다. 결국은 인양을 하기 위해서는 자세도 바꿔야 되고요. 그러면 작업이 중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이 중지되기 전까지는 한쪽에서는 인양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에서는 그 지금까지는 억지로라도 최대한 많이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저는 저쪽 갈 거야.
그 부분이에요.
사장님, 지금 우리 부모들은 어떤 분 말씀을 하시냐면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대책본부라고 앉혀놓고 보세요. 해 모형도도 갖다 놓고 어떤 방향을 구조를 해야 하는데, 자, 위에 상층부에 보고하기에 바쁜 사람, 바쁜 사람들만 다 모여있어요, 여기. 어? 제가 틀림이 않습니까? 자리 보존하기 위해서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자체가. 여기 내려온 사람들이.
복지부동
예?
책임 회피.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자, 지금은.
세 시 삼십 분에 회의할 때 장관님 모시고 오셔가지고 어느 정도, 어느 시점까지 어느 정도에서 구조를 하겠다는 그런 목표 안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방안, 계획 가지고 오세요.
예, 그렇게, 그렇게 하, 그렇게 하도록 노력해요.
저희는 다른 게 없어요. 정부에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구조가 우선이니까 그 방안을 가져오세요.
예, 예, 예.
설명해 주실 수 있게끔 자료를 만들어 주시고,
좀, 예,
예, 예, 그건
예.
예, 소상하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알 수 있도록.
그다음에 유속이랑 이런 것들 데이터를 바로바로 주세요.
그리고 어떤 부분의 말씀 장관님, 아직까지는 어제 오늘 나온 거 시시를 보니까 그런 대로 괜찮아요.
예,
그러면 어느 시점에 가서는 정말 형체를 못 알아볼 수 있는 얼굴이 된다든가 그게 될 리가 있, 있지 않겠습니까요?
예, 예.
예, 그런 것까지 해서
제가 어제 이제 함, 함정 지휘함에 가서, 어, 그 상황을 들어보니까, 어, 바다 밑에 이제 그, 어, 우리 학생들이 있는 그 바다 밑에 수온이 한 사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비교적 좀, 어, 현상 유지가 좋은 편이다. 이렇게 제가 얘기해요.
그 얘기는 지금 방금 보고 받으셨지 않습니까?
이제 마무리 짓고 간다니까요.
어제 받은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제가 어제, 어제 얘기.
끝나가서 또 산이라고 물이 저 유속이 빠르다고 해서 분명히 변명할 겁니다.
네.
변명 안 하시고 작업하시, 해주셔야 합니다. 사장님.
예,
예, 그건 제가 약속, 제가
예?
예.
약속하겠습니다.
야, 또 계속 이십사 시간 해주셔야 합니다.
이십사 시간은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도 이야기했지만은,
아니, 이십사 시간은 수색하고, 수색하고, 자, 수색을 지금 사 킬로미터만 하는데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까지 확대를 해주라 이 말이에요.
예, 예. 수색은, 수색은 이십사 시간 항상 합니다. 예, 그거는 이십사 시간 하겠습니다.
그걸 해주시고, 방안 말해주세요.
예.
잠깐만, 잠깐만, 저희 한마디만 더 할게요.
대표님들.